모두의 건강을 생각하는 쿠키건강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최근 모발, 피부 건강 관련 제품들의 온라인 광고 413건을 점검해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을 위반한 부당 광고 208건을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적발된 광고 중에서는 일반 식품이 탈모 같은 질환을 예방하거나 치료하는 효과를 가진 것처럼 홍보한 사례가 158건으로 가장 많았고, 건강기능식품으로 혼동하게 한 광고도 38건 확인됐습니다. 식약처 민간광고검증단은 탈모 예방에 좋다는 일부 식품 원료는 오히려 의약품 치료 기능을 반감시키거나 역효과를 일으킬 수 있다며 식이보충요법에 의존하기보다는 증상 초기부터 전문의 상담을 하는 게 좋다고 강조했습니다. 비만이 계속되면 위암에 걸릴 위험이 20% 정도 높아진다는 분석이 제시됐습니다. 서울대병원 강남센터와 분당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 연구팀이 성인 275만 명을 추적 관찰했는데요. 한 번이라도 비만을 경험한 그룹은 비만이 없던 그룹보다 위암 발생 위험이 11.3% 커졌고, 비만이 5년간 지속된 그룹은 그 위험이 19.7%까지 증가했습니다. 연구팀은 이 같은 경향은 65세 미만 남성에서 뚜렷했다며 지방이 비정상적으로 쌓이면 세포 증식, 악성 형질 전환에 영향을 미치고 만성 염증을 일으켜 암을 촉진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인 흡연자의 연기 흡입량이 국제표준의 3배를 웃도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이 최근 발표한 2020년 관련 담배 흡연 습성 및 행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한국 흡연자의 한 개비당 총 연기 흡입량은 1,441ml로 국제표준 455ml의 3배를 넘었습니다. 또 한 개비당 연기 흡입 횟수는 20.4회로 국제표준의 1.6배였고 흡입 속도도 초당 48.2ml로 2.8배 빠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질병관리청은 우리나라 흡연자가 담배 유해물질에 더 많이 노출되는 경향이 있다며 질병 발생 등 흡연 폐해를 높일 우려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간 세포에 지방이 침착된 지방간 환자가 운동을 하면 굳은 간이 부드러워지고 근감소증 위험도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과 이대 서울병원 소화기내과 연구팀은 11,000여 명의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운동량이 늘수록 간 섬유화, 근감소증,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이 급감했고 지방간 고위험군에서는 그 효과가 더 컸다고 전했습니다.
연구팀은 운동을 포함한 생활습관 교정이 비알코올성 지방간 관리의 기본이라며 이는 지방간을 둘러싼 문제를 개선하는 독립적 치료 방법이 된다고 덧붙였습니다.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등이 동반된 대사증후군이 있을 경우 피부에 붉은 반점이나 하얀 각질이 생기는 건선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가톨릭대 서울성모병원과 여의도 성모병원 피부과 연구팀이 성인 560만여 명의 자료를 비교 분석했는데요. 대사증후군 진단이 이어진 그룹은 대사증후군이 없는 그룹에 비해 건선 위험도가 1.11배 높았습니다. 연구팀은 대사증후군이 지속되거나 악화될 때 건선 위험이 더 컸다며 건선 환자는 대사증후군 위험 요소를 관찰할 필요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 확산으로 정부가 고위험군을 중심으로 한 재택치료 체계 전환을 발표했는데요. 오미크론 감염자 대부분이 경증 혹은 무증상인 만큼 이 한정된 의료 자원을 고위험군에 집중 투입해서 위중증 환자 발생을 최대한 억제하기 위해 재택치료 체계를 새롭게 개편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상은요, 집중관리군과 일반관리군으로 나뉩니다. 집중관리군에는 60세 이상, 또 50대 이상 고위험 기저질환자, 자가 면역 질환 등을 앓고 있는 면역 저하자가 해당이 됩니다. 이 집중관리군에 대해서만 기존처럼 하루 2회 전화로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필요하면 먹는 치료제 팍스로비드를 처방하고요. 또 건강 상태 모니터링에 필요한 산소 포화도 측정기나 해열제, 체온계, 세척용 소독제, 자가 검사 키트 등 재택치료 키트를 제공합니다. 이에 속하지 않는 대다수의 일반 관리군은 집에서 스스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는 셀프 재택치료를 받는데요. 자, 일단은 의료기관의 모니터링을 받지 않고 검체 채취일로부터 한 7일 동안 격리하며 스스로 건강 상태를 관찰합니다. 자, 그리고 증상이 악화하는 등 진료가 필요할 때 인근 병의원이나 호흡기 진료 지정 의료기관 또는 호흡기 전담 클리닉에 전화를 걸어서 비대면 진료를 받거나 외래진료센터를 찾아 검사, 처치, 수술, 단기 입원 등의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데요. 자, 여기서 유의할 점은요.
일반 관리군이 비대면으로 전화 상담 혹은 처방을 받을 경우 하루 1회는 무료지만 두 번째 진료부터는 비급여 진료비를 부담해야 한다는 사실 꼭 알아두시고요. 그리고 외래진료센터를 방문하신다면 보건소에서 이 외래진료센터의 위치와 연락처 또 이용 방법 등을 알려주니까 연락을 먼저 해보시고 이후에 자차나 도보, 방역 택시로 센터까지 가시면 되는데요. 확진자는 격리가 원칙이지만 외래진료센터를 갈 때는 예외적으로 신고 없이 나가도 된다고 합니다. 물론 응급시에는 119 구급차 요청해서 재택치료자임을 밝히고 병원으로 이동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은요, 확진 판정을 받은 후 한 일주일간의 격리 기간에는 외출이 어려워지는 점을 고려해서 해열제를 미리 사두거나 갑작스러운 발열 등을 확인하기 위한 체온계를 준비하는 것이 좋은데요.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확진 후 재택치료 중에 생필품이나 의약품이 필요할 경우에는 일단은 동거 가족이 있다면 가족이 사면 됩니다. 이 동거 가족이 2차 접종 14일에서 90일이 지난 사람 또는 3차 접종자 등 백신 완료자라면 격리 없이 일상생활을 하기 때문에 구매에 문제가 없고 접종 미완료자라고 하더라도 생필품, 의약품을 구매할 때는 외출할 수가 있거든요. 만약에 동거 가족이 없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생필품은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의약품은 비대면 진료를 통해 약 처방을 받았을 경우는 각 의료기관이 진료 뒤 처방전을 약국으로 보내고 보건소가 약국에서 약을 받아 확진자 집까지 배송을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일반 관리군 가운데 주의가 필요한 소아, 청소년은 평소에 가던 동네 병의원에서 1일 2회까지 전화상담 처방이 가능하고요. 임신부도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는 산부인과 의료기관을 통해 전화 상담 처방받고 조산이 우려되거나 분만이 가까워지면 코로나19 환자용 분만 병상 등을 이용할 수 있다는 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키 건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